도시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둠을 잃어버렸다. 어디나 사람이 만든 불빛이 흘러나오는 도시에서 온전한 어둠을 찾는 건 불가능하다. 그것이 길을 찾아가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유익하겠지만 진짜 어둠이 사라지면서 사람의 감각은 오히려 무뎌졌다. 적어도 나는 그랬다. 그런데 그 깜깜한 밤, 온통 세상을 가득 채운 어둠 속에서 나는 손을 더듬어서 밤을 만지는 그 생소하고도 오묘한 체험을 했다. 그리고 고개를 드는 그 순간, 밤하늘 가득한 무언가가 내 눈동자에 까마득하게 내려앉는다. 별빛이었다. 낮은 언덕 위로 큰 나무 한 그루가 있고, 그 나무 위로 북두칠성이 또렷하게 반짝였고, 그 북두칠성을 감싸고 별빛이 셀 수 없이 쏟아지고 있었다. 별똥별은 긴 사선을 그리며 간헐적으로 떨어졌다. 어둠이 완전해야 별이 온전히 빛난다. 그걸로 충분했다.